안녕하세요. 영종도 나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영종 하늘도시 대형 평수로 유명한 한라비발디 올수리된 집 랜선 투어 진행하겠습니다.
Wake me up, I'm getting tired of sleep.
길고 넓은 전실입니다. 좌우 모두 신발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안쪽에 전신거울까지 설치되어 있어 좋습니다. 중문도 설치되어 있어 단열과 소음에 유리합니다.
Kinda strange how I can take
현관에서 들어가 우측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from my better self. It's like no one else even really scratches the surface.
공동화장실입니다.
'Cause nobody gets, nobody gets, nobody gets me.
공동화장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I'm looking for faith, looking for love in every direction.
첫 번째 방입니다.
Looking for someone to show me the way when my map is torn up.
43평형답게 모든 방이 여유로운 모습 보여줍니다.
Give me a light when my torch is blown out. Let me escape from my hideaway. I give up all of my little addictions, but I'm still stuck with some tough decisions, yeah.
두 번째 방입니다. 오후에 방문하였는데 방 3개 모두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어 채광이 아주 좋았습니다.
Now I'm up against the wall, and I'm looking for your attention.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도 침대와 책상을 두기에 아주 여유로운 공간 보여줍니다.
For a better chance at a great romance, and I'm just not getting any braver. 'Cause nobody gets, nobody gets, nobody gets.
거실로 향하는 통로 좌측에 수납장이 여유롭게 위치합니다.
I'm looking for faith, looking for love in every direction.
영종한라비발디 43B타입의 거실입니다. 기역자 양창으로 나있어 개방감이 아주 좋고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새로 리모델링하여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줍니다. 아트 월도 세련되어 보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입니다. 이쁜 식탁 조명 아래로 여유로운 식탁 자리 보여줍니다. 냉장고 자리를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넉넉한 수납장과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은 유압 쇼바를 통해 쉽고 깔끔하게 오픈됩니다. 상부장, 하부장, 아일랜드 테이블까지 모두 올수리되었습니다. 식기세척기와 쿡탑, 싱크까지 모두 새 제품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주방 안쪽으로 김치냉장고를 설치할 수도 있고 선반을 꾸려 사용할 수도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세탁기실이 위치합니다. 세탁기실 안쪽으론 에어컨 실외기실이 위치합니다.
Attention. Uh-huh. I'm looking for your attention.
Uh-huh. Looking for your attention. Oh, yeah.
주방에서 바라보는 거실view가 기역자 창으로 인해 개방감이 좋습니다. 대망의 마스터룸 안방입니다. 아주 넓은 공간 자랑하며 발코니엔 의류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 안쪽 문을 열면 대피 공간이 위치합니다.
Think I've had enough. I've been gone, but haven't done much healing. It's pretty clear to me. Kinda strange how I can take a beating from my better self. It's like no
안방 안쪽으로 아주 넓은 화장대가 위치합니다.
scratches the surface. 'Cause nobody gets, nobody gets, nobody gets.
중간 문을 열면 계절옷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드레스룸이 위치합니다.
Faith, looking for love in every direction.
안방 화장실은 고급스러운 내장재에 기역자형으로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샤워부스가 있고 넓은 공간 덕에 욕조까지 들어가 있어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 좋습니다. 저 멀리 인천 앞바다가 보이는 사이 바다view도 좋습니다. 중심상가 쪽 view도 야간 city view가 조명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 랜선 직구경 즐거우셨습니까? 매물 접수 환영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종도 지역 많은 매물 보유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이상 영종도 나이스 부동산이었습니다.
Wide awake and I'm just scared away.